34페이지 8번입니다. 자, 실수에 대해서 나눈 대화라고 했어. 그럼 우리는 또 관련 이론을 복습을 하고 오자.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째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밑에 건 안 해도 되지? 여기 밑에는 아까 다 얘기했으니까. 유리수 밑에 쫘라락 있는 거 아까 얘기했지? 응, 자연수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있고 했잖아. 근데 이게 수직선이랑 관련이 있어요. 수직선을 애들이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수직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짝대기 이렇게 생각하는데 숫자가 적혀있는 짝대기란 뜻이야. 그냥 별 대단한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짝대기 하나 그리고 거기다가 가운데 0 하고 1 하고 2 하고 마이너스 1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수직선이죠. 여기까지 됐지? 근데 여기에서 유리수만 가지고 여기 있는 수직선을 다 채울 수 있냐? 없어. 구멍이 뚫려 있어. 숭숭숭 뚫려 있어. 그 구멍을 무리수가 메워주는 거야. 그래서 유리수와 무리수 가지고 이 수직선을 완전히 채울 수가 있어. 유리수만 가지고는 못 채워. 무리수만 가지고도 못 채워. 근데 유리수, 무리수 합쳐가지고는 여기를 다 채울 수 있어. 다른 말로 실수로 수직선을 다 채울 수 있다. 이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라는 뜻이야. 여기까지 되죠? 자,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가 봅시다. 자, 3에 가장 가까운 무리수 이런 말 했지? 3이 있어. 여기 가장 가까운 무리수가 뭐겠어? 루트 어쩌고 저쩌고 있겠지만 잘 생각해봐. 이 3은 사실은 루트 9잖아, 그지? 루트 9랑 같은 말이거든? 이거 왜 그런지 알려줄게. 루트 9 한 다음에 얘를 안에를 제곱으로 바꿔, 이렇게. 맞잖아. 9랑 3의 제곱은 같은 거니까. 그런데 여기 있는 제곱과 루트는 같이 사라집니다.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3이 되는 거다. 되겠지? 이렇게 해서 3이다. 그러면 얘가 지금 루트 9잖아. 그럼 이거랑 가장 가까운 루트 10 맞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왜냐면은 더 가까운 숫자가 있어요. 9.1. 맞잖아. 루트 9.1. 근데 이거보다 더 가까운 것도 있어. 뭐 루트 9.01. 근데 이거보다 더 가까운 수도 있잖아. 루트 9.00001. 이렇게 하면 끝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가장 가까운 무리수는 우리가 알 수 없어. 가장 가까운 건 알 수 없다. 되겠죠? 그럼 가장 가까운 걸 알 수 있는 것도 있어? 있지. 예를 들면 2. 2에 가장 가까운 정수는 뭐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가장 가까운 정수 뭐야? 1이랑 3이지 뭐. 이해되겠죠? 이런 거는 가장 가까운 걸 구할 수 있는 거고 가장 가까운 무리수는 구할 수가 없는 거다. 왜? 이런 방식 때문에. 내가 이걸 9.000000001 해도 그 다음 사람이 9.00000 하나 더 0, 1 이렇게 하면 걔가 더 가까운 거죠. 그래서 이건 죽을 때까지 말해도 안 끝나니까 가장 가까운 무리수는 말할 수 없다. 알 수가 없는 거다. 되겠죠? 다음. 수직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맞죠 이거?
이해돼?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실수 0과 1도 실수죠. 요 사이에 어떤 숫자 있는데? 0.1, 0.01, 0.0001, 0.000001 이런 애들을 말하면 끝이 없어. 그래서 무수히 많은 애들이 있는 거야. 이해되죠? 다음 실수 중에는 수직선 위에 같은 점에 대응하는 서로 다른 수가 있다. 이건 말도 안 되죠. 맞잖아. 여기가 0 자리인데 여기가 또 1의 자리야? 말도 안 되잖아. 한 자리에 한 개씩만 대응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괜히 어려운 말 써가지고 어렵게 보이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 다음, 모든 정수는 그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할 수 있다. 수직선 위에 한 점에 대응할 수 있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주랑 은우가 답입니다.